소풍튜브입니다. 오늘은 피자 만들기를 해볼까 고고싱.
습니다. 잠깐만.
사실 여기 나, 나 방금 억했어. 괜찮아. 자, 이제 괴물튜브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강미자 봐. 너 봐야 돼.
피자, 이거는 피자, 피자대요.
괴물튜브이다. 오늘은요, 괴물튜브로 바꿀 거예요.
이거 피자 만들어.
피자 만들기예요.
피자 만들기 주시는데요.
강미자가 이거 볼게요.
준비.
괴물튜브입니다.
고고싱. 언니도 고고싱.
강미자 너 이거 봤으면 좋겠다. 이거 햄이지?
아니 그거 그거 스파게티.
응.
스파게티 소스.
근데 이건 뭐야?
치즈를 살살살살 뿌려주세요. 소율이 그거.
마. 언니 이거 제가 지금
소율이 옥수수 살살 발라줘.
아니 동생, 이거 동생이라니까.
아, 이거.
여기 이렇게
응. 소율이 이거 해야지요. 치즈. 우리 소율이 치즈.
여기도 있어. 페페로니 만들 거예요.
페페로니 피자 만들 거예요?
햄을 많이 넣어.
이거 동생 거 넣을 것도 조금 남겨줘요.
네. 아니 언니라니까. 언니 것도 당연히 남겨주지. 언니 안 남겨주면 언니가 울어. 당연히 언니니까 언니. 언니 먼저 해야지. 저는 예쁘게 넣어줄 거잖아요.
네.
이렇게 넣어줄래요.
와, 옥수수도 살살 뿌려주고 버섯도 살살 넣어주세요.
얘는 이렇게 넣을래요. 웃는 모습 할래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얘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묶고, 이렇게 두 개 해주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요. 그리고 앞부분은 이렇게 살살살 뿌려줄 거예요.
비, 비, 비 오다, 비 오다, 비 오다.
비비 비온다 비온다 비온다. 다 했습니다.
버섯도 조금 넣어주세요.
내
버섯.
내 사랑을 해보십니다.
한 개만. 한 개만 작은 거만.
어, 유나 버섯 좋아하잖아. 버섯 넣어봐, 많이.
아, 맛없어. 냄새.
구우면 맛있잖아.
아니, 맛없어.
고기 버섯인데.
고기 버섯이라고.
그래.
싫어. 다음 다 나왔어요. 페페로니 만들. 페페로니 옥수수로 했어.
이렇게
페페로니 만든다니까. 언니도 많이 발라. 언니
청결에 신경 써주세요.
청결이 뭐예요? 엄마님 청결이 뭐예요?
깨끗하게 손 씻, 손 깨끗하게 하라고.
이거 하고요.
손, 손으로 하지 말라고요.
끝.
소율이는 파프리카 안 넣었나요?
언니 파프리카 넣어서.
아니, 안 나왔어. 동생은 안 나왔어, 동생.
자, 이제 구워볼까, 얘들아.
네, 네, 네.
자, 위에 치즈를 좀 더 올려주고. 살살살살. 자, 소율이도.
이렇게 웃는 모습 꽃을 만들었어요.
저는
꽃피자예요.
우와, 맛있겠다. 이제 한번 구워볼까요?
안에 이렇게 안에 안에 여기 이렇게 하면 예쁘게 됐어요.
네. 이제 식으로 고고.
어, 손 씻으세요, 너희는.
완성. 괴물튜브 치즈입니다.
우와, 쭉 늘어난다.
혼자
음, 맛있다.
두 소작 소력 시작.
이거 맛있어요.
맛있는 요식 감사합니다.
응.
잘 먹겠습니다. 세상에 먹어주세요.
이거 이거
뜨거워?
이거
이거 맛있어?
먹으면 맛있어. 이게 피자 치즈보다 더 맛있어.
피자집 피자보다 더 맛있어, 유나야?
페페로니.
먹어보세요.
네, 엄마도 먹어볼게요.
엄마 얼굴 나오게 해요.
엄마,
어.
그래도 얼굴 얼굴 안.
주차에 다 먹으면 하는 거지.
그러려고. 이것도
음,
가식이야, 가식.
일단 너도 먹어. 엄마가 가식이
응.
진짜 너 이거 보면 완전 깜짝 놀라겠다.
가식, 진짜 가식이에요. 이제 옆으로 옮겨서 갈게요.